타겟을 죽이고 탈출이니까 이거 상대편에 추가 랜스가 있다는 얘긴데.
Command interface initiated.
저또 바로 앞에 있잖아.
Good to go, Commander.
임마, 임마를 암살해야 되고.
Picked up a blip.
Ready for orders.
이거 맵 끝이네. 음.
On the move.
일단 들어와봐. 우리 언덕이다. 지형은 나쁘지 않다. 판터 삼십오 톤.
Standing by.
시야 안 나옴.
Good to go. Coordinates received.
오케이. 한 놈 걸려. 오잉? 점젯?
미사일 썬더볼트 오.
Yep.
들어가서 여러 대를 때릴까? 한 대씩 정리할까? 안전하게 한 대씩.
Copy that.
니가와로 갑시다.
Tango down. Position confirmed.
어? 임마 이쪽으로 올라서 옆치기로 들어오나?
Standing by.
이거 내가 선턴을 잡나?
Position confirmed.
가도 올려. 스팅어. 오케이. 몇 대 안 맞음.
Commander. Got it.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 네 개? 아니다.
Roger that.
아, 지랄? 허잉. 아, 어반메크, 씨. 로터리네. 태그네나.
Orders.
태그는 가져갈 만하지.
가드를 올리시오. 조금 무서웠다.
Waiting for orders.
확실하게 잡는 게 나을까? 이렇게 양념치는 게 나을까? 너무 큰 거 노리나?
Multiple targets confirmed.
Primary target is taking damage.
이야. 이 정도면 뭐 나름 잘 때렸네.
Move order received.
Yes, Commander. On the move, full speed.
나름 필살기?
Confirmed.
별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명중률이 영 아닌데?
My flamer is empty.
별로 달지도 않았네.
Light damage.
Good to go. Roger.
And stay down.
오케이. 경맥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시... 아 이거 경맥이 아니라 그냥 한 대 있고 없고 차이가 심하네. 앞에서 시야 열어주고 어그로 끄니까. 만약에 혼자 갔었으면은 얘가 시야 먹고 한다고 근접해가지고 얻어맞았을 텐데. 이거 살릴 수 있겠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어거지로 끄집어 올릴 수 있겠다. 이쪽에 이제 medium mech만 찬다면은 Improve 에이씨, recoil end, 최소 사거리, plasma cannon. 음. 로터리는 달기가 힘들 거고. 어, 태그 좋지. 이게 얼마짜리야? 이십만짜리네. 태그 한 개, prototype heat sink 이십만, urban mech 사팔삼십이, Thunderbolt. 이거 prototype heat sink 하나 넣죠. 아이, 안 들어오네. Urban mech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소소한 이득은 있었다. 태그 있고 없고 차이는 심하니까 태그 달아줘야겠네요.
이번에도 상점은 리셋이 안 됐겠지? 에이씨. 저씨 리셋했었으면 몇 번을 봤을 텐데. 얘 피팅을 조금 바꿔주죠. 태그 달아야겠다. 중요한 순간에 태그, 아니다. 내가 태그를 쏠까? 사거리가 오백십이잖아. 내가 쓰는 게 낫겠는데? 내가 때리고 내가 하는 걸로. 뭐 레비아탄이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건 미사일 버리고. 일 점 오 톤,
Doctor Duran, I'm detecting elevated levels of sodium triphosphate in our starboard water reservoir.
That shouldn't be happening. I'll be right there.
이 톤이네. 음, 그냥 미디움 레이저 주고. 영 점 오 톤이 참 아쉽네. 아, 배치워크를. 아, 이거 영 점 이오. 아, 씨, 이거 달아야겠다. 어디 갔니? 아, 여기구나. 영 점 사. 그냥 이렇게 가죠. 가고
On it. I'll let you know when that's done.
얘한테 태그를 줘서 얘 명중률을 끌어올리는 게 낫겠다. 직접 때리고 직접 볶아야겠다. 근데 태그를 달 데가 안 보이네. 아니네, 보이네. 에, 미디움 레이저 한 개 제끼고.
백오십칠. 아, 이거 아니네. 시무기 여기 단 팔에만 적용되는 줄 알았네 저거. 뭐 저따구로 해놓은 거야 저거. 내가 직접 때 뭐야 달려 임마. 직접 때리고 다음 턴에 직접 명중률 보정받아야겠다. 팔장갑 좀 올리고 어깨뽕은 된 것 같고 몸뚱아리 장갑 조금씩 올려놓죠 이제.
Right. I'll get it in the schedule.
저기 다음 턴 발동이라는 게 아쉽긴 한데 애초에 지금 경매기 태그 달아봤자 못 맞춰가지고 의미가 없을 것 같아.
Logged and noted. Shouldn't be too hard.
차라리 명중률 보정 달린 애가 낫지. 이 미션은 당장 못 할 거고 떠날 때가 온 것 같다 이 지역을. 노바켓 잡는 미션이라 가지고 해보고 싶은데 지금 병력이 안 되니. 지금 조금씩 복구해가고 있는 과정인데 괜히 이거 깽판 치긴 그렇지? 잠깐 지역 좀 옮기죠. 나 어디 있니? 나 왜 여기 있냐? 원래 여기였나? 음... 십육 일?
Roger that, Commander. Course plotted.
십육 일이면 수리 조금 더 해야겠는데?
Escape velocity. Docking sequence commencing. Disengaging from jump ship.
시간을 헛되이 쓸 순 없지. 아 뭐야, 하루 남았잖아.
I wrapped up that job you asked for, Commander.
팔 일 동안 장갑 보강을 할 수 있네? 야, 진짜 게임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무슨 하루하루를 쪼개서 쓰고 있네. 실제도 아니고. 현실에서도 이렇게 안 쓸 것 같은데 하루하루를 되게 쪼개서 쓰는구만. 딱 팔 일 맞추자. <laughs> 현실도 이렇게 계획적으로 안 산단 말이야. 어제 회사 갔다가 퇴근하고 어?
On it. I'll let you know when that's done.
에 하면서 있다가 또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러지. 야, 미친. 현실에서 나은 걸 여기서 하고 자빠졌네.
Got a new financial report for you, Commander.
모랄이 이젠가. 아, 이번 달, 저번 달이 백십만 십일 있었는데 이번 달 백오만 십, 백육만 십일인데 대충? 아, 한 십 퍼센트 적자야. 원금은 유지해야 되는데. 이 마지노선이야, 백만 십일이.
Job's done, Commander.
Looks like we've arrived, Commander.
또 돈 벌어야지 뭐. 근데 지금 조금씩 쌓여가곤 있어요, 재료들이. 어, 초기화됐다. 원래 이거 맥 네 대였, 세 대였죠? 네 대로 바뀌었지. 아, 뭐야, 이 울버린 또 뭔데? 아, 어차피 이거 모자라네. 어? 잠깐만. 나 이, 이 울버린 가지고 있, 있지 않나? 육 케이? 잠깐만. 어, 있었던 것 같은데? 본 것 같은데, 저거. 기다려봐. 미디움 하나 땡겨지나? 어딨어? 아, 그리핀이구나. 아, 아, 울버린 아니었네. 에이씨. 아, 맞네. 야, 이씨, 재료가 이거, 씨. 근데 저거를 사고 싶어도 사지를 못한다. 만약에 이 두, 두 대를 사가지고 뽑을 수 있으면 사고 상점에 막 내가 가진 거 다 팔아가지고 어떻게 버팅겨 볼 텐데. 아, 미디움 한 대 얻기가 이렇게 힘든가. 이걸 사기도 뭐한 게 돈이 없어가지고 이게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판다고 하면은 한번 정리해볼까?
Weapon 보자. Fire Fist 이런 거 안 쓸 것 같아. 팔아. 그러니까 나 지금 discount 되지 않나? 십 퍼센트 discount네. 어, 이거 플러스 삼 풀풀 flamer는 사거리 때문에 안 쓸 것 같아. 이거 십오만 원이야. 팔아. Prototype missile 이것도 안 써. 팔아. 어, medium range인데 마이너스예요. 명중률. 팔아. Flamer는 삼천 원이니까 일단 냅둬봐. 에이씨투는 무게가 얼마지? 육 톤? 절대 안 써. 레이저 쓰고 말지. Plasma cannon. 에, small laser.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 lag 걸리니? 사팔이 삼십이, 명중이 삼일. 사십. 아, 이건 데미지 붙었구나. 음. 딱히 팔 게 없네. 장비. Double hissing 안되고, 싱글 안되고, 엑스엘 안되고, kit도 일단 냅둬야 되고, 힙백, 생존, Spike Fist. 뭐야, 뭐 무기 하나고 오 톤이야 이 미친놈은. 안 써.
This is an all-ship announcement. There's something very wrong with the gin we picked up on Lyerton. If you have any, please dispose of it immediately.
이백오십 달이 엔진 하나 있네.
And everyone, don't.
그래봤자 백사십만 밖에 안 되네. 아니다, 사십만 원 벌었네? 백육만 원에서 백사십육 됐으니. 이거 뭐고 이거? 뭐 지금 뭐 할 수 없는 미션이다. 먼 훗날을 기억해야지 뭐 저런 미션들은.
보자. 이거 함정 미션인 것 같다. 반개짜리인데 보상이 왜 이렇게 좋아? 백 퍼센트 함정이다. 이런 거에 걸릴 순 없지. 난 멍청이가 아니라고. 암살 Wanted War Criminal, 전쟁 범죄자. 어, Pirate, 어, 뭐야, 해적으로 들어간겨? 명성이요? 명성은 여기 맨 밑에 랩, 이거 뭐 reputation? 내 명성 백, 백이십사. 그리고 각 진영 간에 이제 호감도? 호감도로 해야 되나? 뭐 관계? 일단 난 얘 미션 밀어주고 얘 쪽 라이란 연방 밀어주고 있으니까 이제 friendly 했는데 다른 애들은 깝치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나 마이너스 돼 있고 나머지 저 먼 데는 중립이고 해적이랑은 <laughs> 좀 많이 싸웠네. 일단 암살 미션 한번 가보죠. Dead or Alive. 한 개 or 아 뭐야 이거 두 개씩 안 되잖아. 삼십만 원에 돈으로 가. 출격 비용 하면 이십만 원 남, 이십만 십일 남네. 울버린이나 그리핀이 제일 처음으로 medium mech이 만들어질 것 같네. 네 개, 두 개니까. 재수 좋으면은 뭐 부품 많이 얻어가지고 랜덤까지 해서 한 방에 세 개 들어올 수도 있으니 확률이긴 하다만.
지금 가장 장만하고 싶은 거 부시워커? 그게 오십오 톤 medium mech인데 괜찮거든. 장비도 많이 달리고.
Command interface initiated.
한 아니면 상관없이 그냥 오십오 톤의 medium mech 아무거나 그냥 오십오 톤이기만 하면 돼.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before.
이 새끼들.
Good to go.
오케이, 딱 걸렸어. 일단 여기서 정찰 땡기고
On the move.
언덕 올라가서 언덕에서 좁혀야겠다. 생존성과 공격을 둘 다 챙길 수 있는 거 오십오 톤 mech인 것 같아. 어, 들이대네. 새끼.
Hostile on sensors.
아, 이거 지원부대네. 아직까진 뭐.
Ready for orders.
아쭈 명중률 보송 육십, 오십. 내가 들어가야겠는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번 턴.